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 이거 한 번 더 가격을 내렸습니다. 어, 진짜 진짜 이제 내릴 수가 없어요. 와, 보석마리아금 이 가격이라니 말도 안됩니다. 그리고 원종물개임금, 와, 이렇게 좋은 아이가. 그리고 뒤에 뽀글이들 제가 일부러 뽑았어요. 뽀글이들 있거든요. 요거 일부러 뽑았거든요. 어, 얘네들 어떤지 한번 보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어, 끝까지 보시고 저 뽀글이까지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오만 원 미만 택배비 사천 원 있고요. 근데 아마 오만 원 미만짜리가 있을라나? 없을 것 같습니다. 다 좋은 아이들이 다 괜찮은 아이들 올리고, 어, 고가종의 아이들을 저렴하게 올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원종 물개인만 해도 진짜 대박입니다. 이게, 이게 삼십오만 원이라니. 삼십오만 원이라는 가격이, 어, 결코 저렴한 가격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생기고 정말 사이즈 좋고 통통하고 완전 예쁘게 생긴 아이가, 어, 이 가격이라면 정말 저렴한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석부터 눈꽃, 그리고 뒤에는 설백에 저거 뭐야, 블루진 뽀글이, 핑크 뽀글이 정말 저렴하게 올라가니까 오늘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 정말 예뻐요. 자, 빨리 보여드릴게요. 원종물개임금, 뭐 이거는 뭐 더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 구 센티미터. 근데 모양 보세요. 원종물개임금 중에 진짜 예쁘게 생긴 편입니다. 이게 엄청 예쁘게 생긴 거예요. 금도 잘 들었고요. 금도 너무 잘 들었죠. 자, 요게 진짜 오늘 아이 중에 진짜 예쁘다고 보면 됩니다. 어, 요렇게 예뻐요. 요렇게 예쁘게 생겼는데 금도 잘 들었지, 크기도 좋지, 어, 모양도 좋지, 게다가 마지막에 가격도 좋지. 이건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원종물개임금, 뭐 얘는 모주도 보여드릴 필요가 없어요. 얘 자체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어, 정말 좋습니다. 손톱이 조금 마른 거 빼고는 정말 괜찮고 안쪽에서는 너무 잘 나오고 있고 금도 잘 들었어요. 그죠? 금도 너무 잘 들었죠. 이게 원종물개임금입니다. 원종물개임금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원종물개임금. 오늘 보석도 예쁜데 원종물개임금 첫 주자로 나와서 요렇게 예쁩니다. 입장이 요렇게 복륜기도 있고 도톰하기도 하고, 어, 모양도 예쁘지. 거기다가, 어, 이렇게 금도 잘 들었지. 하, 기가 막힙니다. 원종물개임금 필요하신 분들 요거 얼른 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격 저렴하게 드리니까 이거 구매하셔서 예쁘게 키우시면 되는데, 원종물개임금 일반적으로 보던 아이들보다 색감도 좋고 예쁜 것 같아요. 요 아이 정말 괜찮습니다. 원종물개임금 갖고, 샵, 갖고 싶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얼른 찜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원종물개임금 엄청납니다. 이거는 삼십오만 원. 이십 번, 이십일 번 보석마리아금 철화, 이거 이십만 원입니다. 자, 이거 보석이고요. 보석이 원종마리아금이죠. 육 센티미터. 요것도 좋네요. 금 잘 들었죠? 와, 진짜 예쁘게 생겼습니다. 보석 마리아금, 원종 마리아금입니다. 원래 종자의 마리아금. 와, 진짜 예쁘죠? 보석도 아직까지도 가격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말 비싼 종자인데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금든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렇게 예쁩니다. 와, 이십일 번 이십만 원입니다. 요렇게 예뻐요. 진짜 예쁘죠? 와, 금 잘 든 거 보세요. 요렇게 금 듭니다. 진짜 예쁘죠? 요렇게 한번 이십일 번 보석 마리아금 철화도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십만 원입니다. 와, 요렇게 들었습니다. 금이. 어, 일반 마리아금이랑 다르긴 다르네요. 색감이. 자, 요렇게 예쁩니다. 이십일 번 이십만 원. 이십이 번 이십만 원입니다. 요것도 예쁩니다. 육 센티미터 정도고요. 요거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렇게 예쁩니다. 이십만 원. 자, 요렇게 예쁩니다. 금 너무 잘 들었죠. 자, 커팅하기에도 좋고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금 예쁘죠? 아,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진짜 예쁘죠? 요렇게 예쁩니다. 철화 엮임도 좋고 정말 예쁘죠? 이십이 번 이십만 원. 자, 이거 이십만 원입니다. 와, 예쁘죠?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와, 보석마리아금 철화 사이즈도 좋고 금도 잘 들었는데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자, 이거 진짜 예쁘죠? 와, 이십이 번 예쁘죠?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보석마리아금처럼. 이거 고가종이었어요. 상당히 고가종으로 알고 있었는데 어, 지금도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는 어, 보석마리아금 철화 필요하신 분들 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만 원이면 엄청 저렴한 걸로 알고 있어요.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십삼 번입니다. 십오만 원. 자, 요렇게 금 잘 들었고요. 철화 엮임. 자, 요렇게 금은 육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금도 잘 들었어요. 철화 엮임도 좋고. 음, 요렇게 예쁩니다.
자, 이십삼 번 십오만 원입니다. 진짜 예쁩니다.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요거는 철화역김이 조금 앞전 아이들보다 짧아서 제가 저렴, 아니, 조금 더 저렴하게 측정했습니다. 이렇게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십사 번 눈꽃마리아금 철화. 자, 요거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눈꽃은 뭔지 잘 아시죠? 자, 요거 커팅하면 돼요. 구 센티미터. 요게 손톱은 좀 상하긴 했는데 눈꽃 이 사이즈에 육만 원인 건 말이 안 됩니다. 자, 요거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커팅 가능하고요. 어, 지금 바로 커팅 하셔도 됩니다. 받으셔서 바로 커팅 하셔도 되는데 속립장은 잘 나오고 있으니까 이대로 예쁘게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되게 예쁜 거예요. 진짜 눈꽃 중에서 눈꽃이 가격대가 좀 있어서 음, 그런데 이거는 정말 오늘 올라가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다 특가로 올라가는 거예요. 다 특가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어, 예쁘게 보시고 어, 필요하시면 구매, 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칠 분 삼십, 아니, 이십사 번 육만 원입니다. 예쁘죠? 와, 이렇게 예쁩니다. 이십사 번 육만 원입니다. 요런 아이 커팅도 가능하고 금도 잘 들었고, 요쪽에는 어, 많이 타지도 않고 그러니까 손톱이 상하지도 않고 정말 예쁜데 요쪽에 조금 상했어요. 그럼 여기는 좀 짧게 따고 여기는 길게 따서 요 모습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만 해도 원래 육만 원이에요. 진짜 엄청난 아이입니다. 이십사 번 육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십오 번 블루진 마리아금 뽀글입니다. 자, 요거 육만 원이고요. 요거 진짜 대박입니다. 이게 자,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 일 두, 여기 블루진 마리아금 잘 들었죠? 근데 보세요. 일 두, 이 두, 삼 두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게 전부가 아니고요. 아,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자, 아이고, 셋, 넷, 다섯, 여기는, 아, 여기도 있는데 이건 빼고, 여기 여섯, 이렇게입니다. 와, 금 너무 잘 들었죠? 자, 여기 참, 여기 하나 보이시죠? 여기 밑에 금 잘 들었습니다. 요거 요것도 금 나오는 거고요. 둘, 요것도 금 나오고 있고, 셋, 넷, 넷. 일단 네 개가 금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요 밑에 있어서 이 색감인 거지, 어, 위로 다시 올라오고 광합성을 하게 되면은 색감이 다시 올라오고요. 무지는 이런 게 무지인 거예요. 자, 요렇게. 근데 이 무지도 무지조차 예뻐요. 그리고 여기, 어, 금 잘 든, 어, 모양도 괜찮은 요 블루진까지. 와, 여기, 여기 블루진이 요 머리가, 음, 꽤 많이 그 꼬이지도 않고 예뻤어요.
지금 아랫입장도 그렇잖아요. 여기 아랫입장도 이렇게 많지 많게 이렇게 좋았습니다. 괜찮았습니다. 이 아이 괜찮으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지금 이렇게 뽀글이가 많은데 사, 가격이 육만 원이에요. 말이 안 됩니다. 어? 하나당 만 원씩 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하, 진짜 여기 밑에도 지금 어느 정도 사이즈 돼갖고 지금 바로 커팅은 안 될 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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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커팅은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와, 이건 진짜 너무 저렴하다. 이거 얼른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블루진 마리아금 뽀글이 육만 원입니다. 가격 육만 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십육 번 핑크 마리아금 뽀글이. 이거 핑크 뽀글인데 요거는 올금이긴 한데 금이 한 장은 나오고 있네요. 근데 요거 사 센티미터짜리 하나, 여기 블루진 또, 아니 블루진이네, 핑크 여기 칠 센티미터짜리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보면 칠만 원이고요. 이 뽀글이 자체가 다 가는 거예요. 하나만 커팅해서 가는 게 아니라. 아, 여기가 자리가 되게 불편하네요. 아. 자, 요렇게 여기 얼굴 예쁘죠? 아, 핑크가 하나 있습니다. 핑크 이거 뽀글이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얘네 커팅하고 또 날 수도 있어요. 이 잎장들이 있기 때문에 또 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되고, 이 잎장들, 어, 배송 중에 좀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좀, 어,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음, 요 밑에 잎은 어떻게든 잘 살릴 텐데 요 위에 잎들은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안 부러질 수도 있고 부러질 수도 있는데 최대한 안 부러지게 해서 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요것만 해도, 뽀글이만 해도 칠만 원은 훌쩍 넘을 텐데, 제가 이 커다란 뽀글입니다. 이것도 심지어 칠 센티미터. 이거 커팅 요청하시면 커팅까지 해드려요. 커팅 가능할 것 같아요. 밑에서 하면 깔끔하게 커팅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 이십육 번 핑크 마리아금 해보실 분들, 요 금 엄청 잘 들었어요. 어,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얘 모주였던 애들도 어, 상당히 괜찮았는데 얘도 괜찮네요. 요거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와, 핑크색으로 금되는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요거는 약간 올금이어서 아쉽네요. 근데 하지만 여기 진짜 잘 된 아이 있으니까. 자, 이십육 번 칠만 원입니다. 핑크 마리아금 뽀글이 칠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이십칠 번 팔만 원입니다. 요거는 자, 여기 설백마리아금입니다. 설백마리아금 뽀글이 팔만 원. 자, 여기 하나는 어, 금이 하나 갖고 있네요. 자, 둘. 와, 여기 올금으로 하나, 둘, 세 개 났고요. 자, 여기도 올금으로 하나 났네요. 근데 이건 중요한 게 뭐냐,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숨어져 있습니다. 아, 이거 보여드리기가 너무 불편해요. 하나, 이거 금 잘 든 겁니다. 둘, 이것도 금 엄청 잘 들었어요. 지금 이거는 사실 커팅도 가능해요. 조금 더 키운 다음에 해도 되고. 자, 요렇게 두 개가 기가 막히게 나왔어요. 자, 근데 여기 위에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얘네도 커팅하고, 어, 또 받을 수도 있으면 받으면 되겠죠. 자, 요렇게 요거 심으셔가지고 커팅하신 다음에 심으셔도 되고 그냥 심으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요렇게 좋습니다. 아, 이거 뽀글이라서 크, 여기는 설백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얘네도 금이 아예, 얘는 좀 애매하고, 얘는 금이 금립장이 있긴 있어요. 유입장 요렇게 금을 조금 달고 태어나긴 했는데, 어, 뭐 금이 뭐 추가로 완벽하게 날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기가 막힙니다. 여기 밑에는 두 개가 진짜 잘 났습니다. 하, 예쁘죠? 얘는 햇빛 받으면은 금방 또 자라요. 예쁘게 요렇게 좋습니다. 설백마리아금 뽀글이 팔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예쁩니다. 하, 좋은 아이들 많죠? 요렇게 보시고 또 다른 아이들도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안동먼디 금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엊그저께도 한번 올려드렸는데 하나가 나갔어요. 어, 근데 요번 거는 모양도 예쁘고, 어, 심지어 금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금 있는 아이도 있으니까, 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요렇게 보세요. 여기 금 없습니다. 얘는 금이 안 보이는데, 어, 살짝 희끗희끗도 없네. 자, 안동먼디 금무지는 어, 아직 안동먼디는 아직도 가격대가 엄청 높습니다. 백만 원이 충, 훌쩍 넘는 그런 아이인데, 어, 그 아이의 무지입니다. 이거는 안동먼디 금무지를, 아, 안동먼디 금을 만드신 그 농장에서 무지를 주신 거라, 어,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안동먼디 금무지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모양도 예쁘네요. 처음에 왔을 땐 진짜 못생겼는데 찌글찌글하고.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거 한번 드려볼게요. 금 잘 들었습니다. 진짜 예쁩니다. 아, 예쁘죠? 그냥 봐도 예쁘긴 하네요. 음. 자, 요 아이들이 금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지만 희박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올 수도 있으니. 근데 좀, 아, 좀 신기하게 좀 나오는 아이들이 사실 몰개인보다는 좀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안동먼디 금무지 어쩌면 괜찮을까라고도 생각을 해요. 어, 엄청 예쁩니다. 안동먼디. 자, 이십팔 번 이거 삼만 원이고요. 사이즈도 금, 아니 생긴 것도 예쁘게 생겨가지고 이거 자르다 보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이렇게 금을 안 갖고 있는 애도 자르다 보면 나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구 번 요것도 안동먼디 금무지 삼만 원입니다. 육 센티미터 요것도 예쁘네요. 자, 예쁘죠? 상당히 예쁩니다. 자, 금 잘 들었어요. 아, 금이래. 모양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예쁩니다. 자, 요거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예전에는 하나에 이십만 원 했어요. 어, 그 정도로 비싸고, 그때 당시에는 안동먼디 작은 것도 막 육백만 원 막 이렇게 했었는데, 어, 지금은 많이 내려와서 그래도 어, 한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동먼디 상당히 예뻐요. 어, 상당히 분홍, 연분홍빛이, 분홍빛이 강하게 들고 상당히 예쁜 아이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십구 번 삼만 원입니다.
자, 층수가 좋, 막 좋거나 막 그런 건 아니지만 어, 요 아이 모양도 예쁘게 됐고 생긴 것도 예쁘게 생겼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십구 번 삼만 원이고요. 삼십 번. 자, 요것도 삼만 원. 뒤에는 제가 금 있는 아이 보여드릴게요. 금 들어있는 아이. 팔 센티미터. 어, 요거는 요쪽에 희끗희끗 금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요거 한번 지워볼까? 어, 들어, 들어있네. 여기 보면 금줄이 아주 미약하게 있습니다. 요것도 금줄인가? 아주 미약하게 금줄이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여기도 있죠, 요거? 음, 요 아이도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요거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금이 완벽하게 좀 들어있으면은 가격대가 좀 높지만 요 정도 들어서는 삼만 원 같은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요. 모양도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아, 좋네요. 자, 삼십 번. 요렇게 세 개입니다. 안동먼디 금무지 사이즈가 좀 되는 아이들로 골랐는데 요거 상당히 예뻐요. 세 개. 어, 모양도 예쁘고 심지어 금줄 있는 요런 아이도 있고, 어, 나는 그냥 키우겠다, 모양 보고 예쁘게 키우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거나 고르셔도 되고, 여기에 이제 제가 오늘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안동먼디 금입니다. 이거는 금무지 중에서 금이에요. 보이시죠? 딱, 딱 봐도 보이죠? 어, 그때 저희가 안동먼디 금이 하나가 제대로 나왔다고 설명드렸잖아요. 엊그저께도 제가 하나 보여드렸는데 나왔던 아이, 그 아이가 어떻게 나왔냐면 요렇게 한 줄이 있었는데 위에를 꼬집어 땄거든요. 여기를 훅 팠어요. 근데 거기서 요 금줄이 있는 데서 올라오더라고요. 완벽하게 복륜으로 올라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얘도 혹시 모르잖아요. 요 윗입장 여기까지 한번 따보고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얘 괜히 나올 것 같은 느낌 왜 들까요? 저는 괜히 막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삼십일 번 칠만 원입니다. 요거 판매가 안 된다면 제가 그냥 여기 한번 커팅을 해보겠습니다. 커팅을 하고 경과를 보여드릴게요. 어, 요렇게 안동먼디 금 무지가 요렇게 금을 품고 나왔습니다. 예쁘죠? 자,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것도 모양 되게 예쁜데 요쪽에 확실한 금줄이 예전에 이렇게 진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훨씬 더 진하게 나온 것 같아요. 요것도 괜찮습니다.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쁘죠? 요렇게 안동먼디 금무지 칠만 원입니다. 요렇게 해서 오늘 아이들 다 보여드렸는데, 오늘 고가종이었던 아이들, 아, 얘네도 사실상 이십만 원이었으면 하나에 금무지 하나에 이십만 원이면 상당히 비싼 거였죠, 무지치고는. 근데 지금 많이 더 저렴해졌으니까 한번 추천드리고 한번 구매하셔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쁩니다. 진짜 예뻐요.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제가 또 내일 오전에 어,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릴 건데, 어, 여기서 어, 필요하신 분들 고르시고, 저 앞에 지금 앞에 보였던 아이, 보여드렸던 아이들도 완전 특가예요. 다 특가 수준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믿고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뽀글이도 저렴하고요. 뭐 다른 아이 보석이나 이런 것도 모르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말 저렴한 거니까 한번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종물개임금도 저 정도 모양에 저 정도 색감에 저 정도 크기에 어, 저 가격이면 저렴한 것 같아요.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부자재입니다. 자, 루츠. 루츠 이거는 뿌리 활착제고요. 어, 뿌리 활착제고 요거는 뿌리 활착을 도우면서 그리고 영양까지 같이 있는 그런, 그런 음, 약입니다. 이게 어, 저항성, 병의 저항성도 강화시킨대요. 어느 정도 어, 튼튼하게 다 해준다는 거죠. 자, 이건 만 삼천 원이고요. 미리수는 이백오십 밀리리터고 사용량은 제가 첨부할 테니까 보시면 되고, 아니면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건 캔마그. 캔마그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 어, 두 종류가 아니라 두 개의 용량이 있는데 이건 이백 밀리리터고요. 요거는 칼슘제, 저희도 쓰고 있는 칼슘제입니다. 이게 가장 나은 것 같아서 이제는 저희는 최종적으로 이걸 쓰고 있고요. 요거는 칼슘 붕소 고토, 어, 이렇게 나와 있는 그대로, 어, 이것도 똑같이 칼슘 하면서 어, 뭐 병, 아니 저기 썩음증 이런 것까지 다, 웃자람 이런 것까지 다 향상 방지해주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있고, 이거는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사이즈 이백 밀리리터, 음, 용량이 이백 밀리리터, 어, 오백 밀리리터도 있습니다. 오백 밀리리터짜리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만 이천 원, 오백 밀리리터 이만 이천 원. 그리고 어, 콘티 삼육오, 이거는 몇 개 안 남았어요. 콘티 삼육오 이거는 육천 원. 알영양제 삼육오니까 일 년 동안 한 번만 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거 알영양제예요. 자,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어, 팜월드, 요거는 저기 병해관리용 살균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 집에서 농약 쓰시면 너무 독하고 농약 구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요걸로도 집에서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방해, 아니 저기 병해 관리는 가능하니까 요걸로 하시면 되고, 요것도 어, 목적 자체는 병해 관리용인데 여기에 활력 강화시켜주면서 어느 정도 얘네들, 어, 활력 강화하는데 도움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커팅칼, 커팅칼 아니 집게부터, 집게 삼십 센티미터, 저희 삼십 센티미터 가장 많이 쓰는데 이거는 분갈이 하실 때 많이 쓰시는 게 좋아요. 분갈이 하실 때는 얘가 좋습니다. 손아귀가 안 아파요. 원래 손아구가 많이 아프잖아요. 짧은 걸로 하면 손아구가 많이 아픈데 저희는 요거는 하엽 정리할 때나 좀 쓰지 이제는 잘 안 씁니다. 자, 하지만 요 주걱이 있으니까 뭐 많이 심을 때, 어, 심거나 이럴 때는 또 짧은 게 또 편해요. 심거나. 그러니까 이거는 뽑을 때, 뽑을 때 편하고, 어, 한꺼번에 많은 양을 심을 땐 또 요것도 편해요. 주걱을 꾹꾹 눌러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거는 일제라서, 어, 둘 다 일단 근데 만 팔천 원이에요. 둘 다 삼십 센티미터나 이 이십이 센티미터나 둘 다 만 팔천 원이니까 한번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커팅칼, 음, 요거는 넓은 커팅칼, 큰 거 딸 때, 어, 되게 유용하죠. 큰 거 딸 때 이걸로 푹푹 쑤셔서 따면 됩니다. 요걸로 하시면 되고, 얇은 커팅칼 요거는 구형이고 자, 신형 커팅칼은 요겁니다. 요건데 신형 커팅칼은 이 비교를 해보면 요게 상당히 얇아요. 앞에가 어, 얇죠? 어, 원체 자, 자체가 얇고 그리고 좁습니다. 좁고 얇아요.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얘는 두꺼운데 쟤는 되게 얇거든요. 제가 안 꺼내봐서 그렇지 되게 얇고 오히려 어, 얇은 게 쓰기 훨씬 좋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되고, 녹방지는 뭐 둘 다 스테인리스니까 다 잘 되고요. 여기는 오히려 여기가 두꺼워요. 그러니까 앞뒤가 다르기 때문에 어, 사용 용도를 다르게 쓰시면 돼요. 조금 넓은 것 딸 때는 요 밑에 요 신형 커팅칼로 설명을 드리면 넓은 것 딸 때는 요걸로 하시면 되고, 앞에 뾰족하게 어, 뭐 뽀글이 딸 때 이럴 때 미세한 곳에 들어가야 되면, 좁은 곳에 들어가야 되면 요런 걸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넓은 것 딸 때 하시면 되고요. 요 철화, 철화 커팅할 때 많이 써요 저는. 자, 요렇게 요 커팅칼, 신형 커팅칼 만 팔천 원이고요. 다 앞뒤 엄청 날카롭게 갈아드려요. 어, 갈아서 보내드리니까 뭐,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요렇게. 그리고 메네델, 메네델은 소형, 이거 작은 거밖에 없어요. 백 밀리리터짜리 이거 어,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메네델 팔천 원이고요. 이거는 어, 질소? 질소가 좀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질소? 맞나? 음, 아무튼 요거는 뭔 용도냐면은 어, 이제 똑같이 뿌리 활착 이런 거나 영양은 조금씩 들어있긴 한데 얘는 광합성의 증대가 더 효율이 커요. 그러니까 뭐, 어, 광합성을, 식물은 광합성을 하면서 건강하게 되는 건데, 성장하면서. 근데 요거는 광합성을 증대시켜 주는데 백이 많은 애들도 어, 이걸 주면은 녹이 어느 정도 들어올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요런 거고. 그리고 깍지약, 깍지약 요거는 새로 들어왔어요. 깍지싹이라고. 이거는 한 병짜리인데 전에는 앰플이 있었는데 이거는 없네. 아무튼 요것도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깍지싹. 이게 좀 더 좋은가 봐요. 다시 뭐 다른 게 들어와 가지고 요런 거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그리고 어, 그 다음에 뽁뽁이 에어브로워죠. 어, 전에 쓰던 게 이 작은 거거든요. 크기 차이가 엄청나요. 요거 큰 거, 큰 거는 아구가 덜 아파요. 이 작은 거는 이렇게, 아우, 이게 힘듭니다. 이게 힘드니까 이거는 좀 그렇고, 요거 말고 이 큰 거, 어, 큰 걸로 어, 에어브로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깔망, 깔망 오백 원, 한 장에 오백 원입니다. 에이포 용지 사이즈만 해요. 에이포 용지보다 좀 큰가? 좀 크다. 자, 이거 요만한 거 오백 원. 잘라 쓰시면 되고, 뭐 저기 다육이 햇빛 막아줄 때도 쓰고. 이거 이름표입니다. 이름표. 저희는 소형. 이거는 삼천 원이고요. 요거 분홍색, 흰색, 노란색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고 저희가 다육이 나갈 때 항상 이 이름표에다 쓰죠. 그 다음에 별꽂이. 별꽂이는 이거 지금 저희가 남은 건데 포장을 아직 안 해놨는데 오백 개, 백 개, 천 개, 아니 뭐 백 개, 백오십 개, 이백 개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어쨌든 오십 개당 천 원입니다. 오십 개당 천 원. 어, 기억해 주시고요. 오십 개당 천 원. 이름표 삼천 원.
다음 미니 삽목판, 요거 에이포 용지 하나 사이즈 미니 삽목판은 천오백 원입니다. 이거 구멍 뚫린 거 있고 안 뚫린 게 있는데 구멍 뚫린 거 천오백 원, 구멍 안 뚫린 거 천오백 원. 이거 저면관수 소라고 해도 돼요. 저면관수통 소라고 하면은 제가 알아듣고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풀분 같은 경우는 어, 녹분 사 호 십오 센티미터 이천 원, 오 호 십칠 센티미터 이천사백 원, 그리고 육 호 십구 센티미터 삼천사백 원, 칠 호 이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 요거는 가격대가 좀 있는데, 어, 또 멋있기도 해요. 녹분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풀분 십 센티미터 육백 원, 음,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팔백 원, 십오 센티미터 천 원, 십오 센티미터 천 원, 십팔 센티미터 어, 천육백 원, 이십삼 센티미터 이천육백 원입니다. 뭐 풀분은 되게 많이 사용하시니까 제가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이거 뭐야? 일단은 상토 천 원, 상토, 질석 천 원, 그리고 난석 이천 원, 소예요. 난석 소립, 이게 작은 봉지에 들어가요. 이천 원. 그리고 이거 에스라이트 사천 원, 에스라이트 사천 원이고요. 지금 마사 지금 담아놓은 게 없어서 그러는데 마사 중짜리, 어, 요 봉지 똑같이 들어가는데 이천 원. 그리고 마사 소짜리, 어, 요거랑 똑같은 봉지에 들어가는데 이천 원. 이거 녹서토, 녹서토입니다. 녹서토, 녹서토 이천 원. 그리고 산야초, 어, 가장 많이 쓰는 거죠. 산야초 이천 원. 그리고 이거 펄라이트, 흰색깔 펄라이트 천 원. 그리고 이거는 저기 훈탄, 훈탄도 천 원. 그리고 난석은, 어, 중립, 중립이 있고 대립이 있어요. 이건 봉지가 커요. 봉지가 더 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삼천 원씩. 그리고 중간에 설명이 안, 안 된 게 있나? 뭐 요렇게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삽목판. 지금 저면관수는 없어요. 그래서 삽목판만 주문을 주셔야 되는데 저면관수가 또 들어오면은 제가 영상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삽목판 큰 거, 어, 요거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어, 아까 봤던 요 좀 전에 봤던 이 재료들을 잘 섞어 갖고 농약도 넣고 뭐도 넣고 뭐 열 가지 정도를 넣고서 비빈, 비빔 흙입니다. 이거는 키로당 사천 원이에요. 좀 비싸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전혀 비싸지 않은 게, 왜냐면 여기에 많은 양의, 어, 좋은 비법과 이렇게 해갖고 섞어놨기 때문에 써보시면 오히려 번거롭지 않고 그냥 한 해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키로당 사천 원입니다. 키로당 사천 원.
부자재는 이게 전부인 것 같네요. 자, 전부인 것 같으니까 연락 주시고, 포대는 지금 이제 현재는 판매를 하지 않아요. 왜냐면 포대하면은 배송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포대는 매장에 오시거나 아니면 택배비를 따로 한 봉씩 주, 어, 지불하실 수 있으시다면은 저희가 어, 그래도 판매하는 가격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포대는 무조건 사, 택배비가 사천 원씩 무조건 붙어요. 그러니까 한 포대당 붙으니까 포대로 주문하시는 분들은 어, 그거 이 점 주의해 주시고 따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필요한 거 있으시면 한번 연락 줘 보시고요. 제가 있다고, 어, 재고가 있으면 드리고 없으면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부자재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